미국 상원의 사상 최장기 정부 셧다운이 조기 종료되기 위한 합의안 처리에서 결정적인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소식에 미증시가 상승했습니다. 셧다운 종료 가능성이 제기되자 위험 자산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투자 심리는 다시 위험 자산 선호로 돌아섰는데요. 엔비디아, 브로드컴 등 인공지능이 강세장을 이끌었고 기술주 전반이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이는 기술주 및 에이아이 분야에서 저가 매수 심리가 얼마나 빠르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가 되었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율주행 등 미래를 이끌어갈 기술주들은 지금 사놓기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경제 상황에 맞춰 자연스러운 조정이 있을 뿐 무조건 우상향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 테슬라 못지않은, 아니 어쩌면 더 큰 기회가 우리 눈앞에 있다는 사실인데요. 세상은 지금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재집권, 각국의 지정학적 갈등, 그리고 기술혁명의 분수령, 그 모든 자본이 몰려드는 키워드가 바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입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에이아이는 새로운 기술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이천이십오 년 들어 구글 검색 트렌드에서는 에이아이는 비트코인, 테슬라, 엔비디아를 모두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미 에이아이에 쏠려 있다는 뜻이죠. 시장 규모도 폭발적으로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백오십조 원 수준이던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오백조 원을 돌파했고 이천삼십 년에는 무려 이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아이티 섹터가 아닙니다. 전기, 수도, 인터넷처럼 없으면 안 되는 필수 인프라가 되어버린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코파일럿으로 오피스를 바꿔버렸고 구글은 검색, 유튜브 전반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했습니다. 테슬라는 자동차를 넘어 로봇, 에너지 관리 시스템까지 에이아이로 재편하고 있고, 이제는 에이아이를 안 쓰는 기업은 도태되는 기업이다로 인식이 바뀌고 있고, 그만큼 필수가 되었고 그만큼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다음은 무엇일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양자 컴퓨팅인데요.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와는 아예 계산 방식이 다릅니다. 영과 일만 다루는 게 아니라 동시에 영과 일을 처리할 수 있는데요. 즉 기존 슈퍼컴퓨터로 수십 년 걸릴 문제를 단 몇 시간 안에 풀어낼 수가 있는 거죠. 활용 범위도 상상을 초월하죠. 신약 개발 분야에서는 인간에게 맞춤형 약을 분자 단위에서 설계하고, 금융 분야에서는 초고속 시뮬레이션으로 위험을 완벽하게 계산하고, 국방 분야에서는 암호 해독과 사이버 전쟁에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하고 반도체 분야에서는 차세대 칩 설계를 기존보다 백 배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과 유럽은 양자 컴퓨팅 연구에 수십조 원을 투자 중이고 중국은 군사 목적의 양자 프로젝트를 국가 전략으로 지정했습니다. 리게티, 디웨이브, 퀀텀 컴퓨팅 인코퍼레이티드 같은 종목들은 올해 상반기만 해도 두세 배 급등을 기록하며 에이아이 다음 먹거리로 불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현재하면 양자는 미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테마가 있죠. 바로 국방산업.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중동의 불안과 대만 해협의 긴장은 오히려 커지고 있으며 전 세계 각국의 방위비를 기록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 국방 예산을 천이백조 원 이상으로 책정했는데 그중 상당 부분이 에이아이 드론, 사이버 보안 같은 첨단 국방 기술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쟁은 비극이지만 투자자에게는 언제나 수익 기회를 만들어 왔고 이 차 세계대전 후 보잉과 록히드 마틴, 걸프전 이후 레이시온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새로운 국방 테마주들이 다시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 에이아이와 양자, 국방, 결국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건 뭘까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씨피유, 지피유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는 에이아이 전용 칩인 엔피유가 본격적으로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을 했고 지피유가 그래픽과 에이아이를 담당했다면 엔피유는 아예 신경망 계산에 특화된 칩인데요. 이 엔피유 시장은 이천십팔 년 출발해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규모가 십 배 이상 폭발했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수백조 원 시장으로 성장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 칩 없이는 에이아이도 양자도 없다는 거고 그래서 반도체는 기술혁명의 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바이오테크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에프디에이는 최초로 에이아이 기반 신약 개발을 승인을 했죠. 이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수년 걸리던 신약 개발을 몇 달 만에 가능하게 만들어 버렸으니까요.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맞춤형 치료, 에이아이 헬스케어, 이건 단순한 산업 성장 이야기가 아니고 인류의 수명을 늘리고 삶의 질을 바꾸는 혁명입니다. 전문가들도 바이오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보다 다섯 배 이상 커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정리를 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투자자들이 집중해야 할 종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대형 성장주, 두 번째는 차세대 모멘텀주, 세 번째는 위기 속 기회주. 여기에 모더나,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같은 바이오 혁신주까지 더한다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향후 십 년 가장 강력한 성장의 파도 위에 올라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오늘 영상을 위해 만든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말씀드린 에이아이, 양자 컴퓨팅, 국방, 반도체, 바이오테크 이 다섯 가지 테마 각각만으로도 엄청난 기회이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준비한 숨겨진 핵심 종목 하나는 이 다섯 가지 키워드를 동시에 품고 있는 기업이다. 이 종목 같은 경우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독자적 인공지능 엔진을 보유하고 있고, 이미 글로벌 정부 기관과 대기업이 이 기술에 의존하고 있고, 아직 대중은 잘 모르는 단계지만 양자 알고리즘 연구와 접목을 이미 진행하며 미래 시장까지 선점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와 다년간 계약을 유지하며 국방 안보 분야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으며, 자체 에이아이 연산 가속 칩을 활용해 데이터 분석, 보안 솔루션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있고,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과 협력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추가로 에이아이와 결합해 의료, 생명과학 데이터 분석을 선도하고 있으며 신약 개발, 유전자 편집 연구에도 직접 관여하고 있습니다. 즉, 이 기업은 단순히 한 가지 테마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제가 오늘 말씀드린 모든 테마를 한 몸에 담아낸 유일한 기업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해외 전문가들은 이 회사를 두고 에이아이 시대의 엔비디아이자 국방판 테슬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성장 잠재력을 최소 백 배 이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욱 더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팔육 삼일칠오 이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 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으로 걸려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공일공 칠오팔육 삼일칠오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바램, 바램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큰 수익 보고 싶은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처럼 쉽게 되지가 않죠. 그 어려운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앞으로의 남은 인생 윤택하게 보내실 수 있게 열정을 담아 영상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